안녕하십니까, 김병준입니다. 별로 그렇게 기분 좋지 않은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 최근 불거지고 있는 그 성완종 리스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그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이 명예박사 학위를 받을 때 그 자리에 참석했던 분 한 분을 만났습니다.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참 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이제 그 자리에서 아마 그분이 자기 인생을 이야기를 하신 모양인데 정말로 어렵게 사셨더라고요. 어릴 때 어느 날 그 아버지가 생판 그 모르는 어떤 여자분을 한 분 데리고 와서는 지금부터 네 어머니다. 그리고서는 실제 엄마를 쫓아내고, 결국 그 어머니, 그 계모 밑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, 그 학대를 받다가 참다 못해서 거의 쫓겨나듯 집을 나오고, 그 다음에 이런저런 어려운 일을 겪다가 정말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? 그러다가 돈을 벌어서 경남기업 회장까지 저렇게 됐었죠. 그 박사학위 그를 받는 그 자리에 있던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고 그랬답니다. 그렇게 돈을 벌었어도 이분이 보면 요즘 텔레비에 나오는 거 보면 그게 돈을 함부로 쓴 것 같지가 않아요. 옷도 몇만 원짜리 양복을 입고, 또 그러면서 말이죠. 방도 이렇게 비치는데 보니까 가구도 제대로 없고, 그러면서 또 장학금을 그렇게 많은 학생들에게 줬답니다. 자기 어린 시절을 생각해서. 그러니까 돈을 펑펑 아무렇게나 쓰는 분이 아니라 상당히 아껴가며 쓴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돈을 여기저기 다 막 뿌렸어요. 우리가 지금 다 확인되진 않았지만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믿고 저도 아마 많이 뿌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슨 마음으로 뿌렸을까요? 아마 틀림없이 그랬겠죠. 뿌리고 싶어 뿌린 게 아니라 정말 살기 위해서 뿌리고, 성공하기 위해서 뿌리고, 또 버티기 위해서 뿌리고, 그러고 다녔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결과는 어떠냐? 결과는 사실은 참 허무합니다. 돈을 그렇게 뿌려댔는데도 결국 우리 사회에 잘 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일종의 이방인이죠. 나중에 가서 구제해달라고 하니까 잘 구해주지도 않고 전화도 안 받고 결국 저렇게 허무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. 굉장히 불쌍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 그리고 참 딱하고 그러죠.
근데 또 한번 돌아보면 그 돈을 받아 쓴 사람은 이건 또 뭡니까? 정말. 돈 다 받았을 거 다 받아 쓰고도 우리가 지금 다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나 몰라라 하고 매일같이 보던 사람이 그렇게 깊은 인연이 없었다고 부정을 하고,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죠. 어? 그 이런 분들은 정말 뭐라고 그럴까요? 아마 죽어서도 좋은 세상 못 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한 분은 참 딱하다, 그 나머지 사람들은 참 정말 못난 사람이고 못된 사람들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그 딱한 분이나 그 참 못된 사람들이나 제가 함부로 욕을 못 하겠습니다. 왜 욕을 못 하겠냐? 제 스스로 제 뒤를 돌아보면 저도 돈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했던 적이 있었단 말이죠. 정치는 안 했지만 공직에 있으면서 돈 쓸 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대통령 선거를 치렀기 때문에 곳곳에서 이런저런 작은 조언들도 듣고 또 그 다음에 정책 아이디어도 받고 신세진 분들이 많았죠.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집권을 하고 나니까 그분들을 그냥 있을 수 있습니까? 모시고 밥도 사야 되고, 또 추석이면은 뭐 또 명절이 설이면은 선물도 좀 챙겨야 되고, 이런 등등을 해서 돈 쓸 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공직을 수행하면서 나오는 돈이라는 게 뻔합니다. 그거 가지고 공무를 수행하기에도 아주 벅찬 돈 아니겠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늘 이 돈이 부족한 거죠. 그래서 제일 처음에 집에다, 집에서 갖다 쓰고 그렇게 했지만 그게 어디 하루 이틀이 아니란 말이죠. 이 돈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, 하루는 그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걸 제가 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어떻게 알았더니 눈치를 챈 것 같았어요. 그러더니 어느 날 이제 저보고 뭐라고 그러시는가 하면, 돈이 부족할 텐데 돈을 어떻게 쓰고 있냐. 그래서 제가 어려운 대로 어떻게 매니지를 하고 있다. 그랬더니, 야, 이거 농담 삼아 하시는 말씀이, 돈 만드는 재주 없는 사람이 말이지 돈 만들다가 이 큰 사고 치면 어떨까 걱정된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서로 웃고 말았는데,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앞으로 나온 돈들이 있으니까 그 돈의 일부를 내가 좀 잘라서 어, 주라고 할 테니까 그 돈을 쓰세요. 사실 제가 그 돈을 좀 썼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저 같은 경우는 다행이죠. 제가 다른데 손을 벌리지 않고 엉뚱한 짓을 하지 않아도 제 쓸 돈이 좀 있었으니까 그런 대로 잘 버텼다 이 말입니다. 근데 만일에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 안 해주시고 제가 그런 지원을 못 받았다면 저도 지금 자신 없는 거예요. 정말 내가 온전하게 그 공직을 다 마칠 수 있었을까 하는 그 의문이 듭니다. 굉장히 어려웠겠죠. 근데 우리 정치는 어떠냐? 정치는 더하죠.
정치야말로 보면, 어, 우리가 후원에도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 선거공영제가 확대되다 보니까 국고보조금으로 보조해주는 것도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러나 여전히 국고보조금이나 후원금으로 커버 안 되는 돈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. 예를 들어서 당내의 대표 선거나 최고위원 선거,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 경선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갈 겁니다. 어마어마하다 하니까 뭐, 뭐 아주 큰 돈 같지만 뭐 작은 돈도 사람들에 따라서는 커 보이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지역구가 한 이백오십 개 가까이 되는데 지역구당 백만 원을 쓰면 이억 오천 가까이 됩니다. 한 삼백만 원 쓰면 칠억 오천 가까이 되죠. 사백만 원 쓰면 십억이 되고요. 대통령 선거를, 경선을 생각해 보십시오. 얼마만한 돈이 들어가겠습니까? 근데 경선 때도 대통령 후보가요, 후원금 거둘 수 있는 게 총 선거 비용의 오 퍼센트, 삼십억이 안 됩니다. 지난 대통령 선거 때 한 이십팔억 정도 됐나요? 그 정도거든요. 그럼 나머지는 도대체 어디서 돈이 나와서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? 누군가가 가서 자기 주머니 돈을 털어서 갖다 내놨거나 그렇지 않으면 어디선가 가져왔거나 그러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아까 제가, 제가 공직을 수행하면서 느낀 게 함부로 욕할 수 없다고 했는데, 이런 거 따져보면 우리가 함부로 돈 주는 사람이나 그 다음에 돈 받아서 쓰는 사람이나 욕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우리가 지금 성완종 리스트가 나오자마자 이 또 우리 정치권에 아주 고질적인 병이 하나 도졌습니다. 그 고질적인 병이 뭔가 하면은 문제만 터지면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무기 삼아서 상대를 찌르고 하는 이런 이제 그 병입니다. 송파 세모녀 사건이 세모녀가 그 자살을 했을 때도, 세월호가 터졌을 때도 전부 다 이게 누구 책임이냐 해가지고 그것을 무기 삼아 상대를 찌르기만 했지, 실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머리를 맞대고 고민한 적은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송파 세모녀의 문제도, 그 복지 문제도, 또 그 다음에 이 저 세월호의 문제도 세월이 흘렀지만 사실상 지금 해결된 게 없는 겁니다. 여전히 지금 연안 여객선들은 위험한 상태에서 운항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전히 분당서 오는 광역버스는 입석에 사람을 태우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이래서 되겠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 이 리스트도 우리가 서로 맞대놓고 삿대질하고 서로 욕만 할 게 아니라 정말로 이것이 어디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우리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한번 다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 성완종 회장의 돌아가신 분의 그 모습에 또 그 돈을 받아 쓰고는 나는 그 사람하고 인연이 없다라고 딱 잡아떼는 그런 사람들의 그 모습 속에 우리 지금 서로 욕하고 삿대질하고 저 사람들 나쁘다 하는 우리 모습이 그 속에 없을까요?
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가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작지만 그 죄를 또 잘못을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정말 이 기회에 그 두 종류의 분들, 돈 갖다 부신 분, 준 분이나 아니면 돈 받아서 쓰고 그 인연을 부정하는 사람들이나 그 모습에서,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찾고 우리 모두가 반성하고 그래서 머리를 맞대고 우리 사회가 좀 더 한 발자국 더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